안녕하세요. <laughs> 말랭자매입니다.
오늘은 양귀자의 모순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그 진진과 장우의 여행지였던 선운사에 왔습니다.
네, 제가 10년도 더 전에 이 책을 읽었을 때는 진진이 나빠 보이고 아, 이게 현실인가 하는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다시 읽어보니까 그런 것보다는 좀 한 인물의 삶과 그 안에 모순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책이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
오늘은 모순에 나온 인물들을 키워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
I think I'll take my whiskey leave, my coffee black and my bed at 3. You're too sweet for me.